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어, 지금 이제 해질녘이에요. 어, 해는 거의 다 졌고 이제 서쪽 하늘에 지고 있는 해가 저렇게 빛이 비쳐서 예쁜 구름이 보이네요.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자, 오늘은 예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걸이대에는 이제 이쁜 아이들이 <laughs> 많지가 않지요. 음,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아이들 더 나빠진 상태는 없고, 어, 잘 유지를 하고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빵빠레가 이렇게 초록색, 연녹색으로 너무 예쁘게, 어, 푸릇푸릇 올라오고 있어요. 자, 초점이 안 맞죠? 자, 저렇게. 그래서 이렇게 긴 목대를 가지고 있는데, 어, 거기서 밑으로, 음, 아이들이 뽀글뽀글 올라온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색깔은 굉장히 밝은 연두잖아요. 어, 근데 처음에 제가 빵빠레를 드렸을 때 이 밝은 녹색, 이 아가 같은 아이들 있죠. 이 밝은 녹색에 제가 매력을 느껴서 데려왔던 아이예요. 외두를 데려왔었는데 그 아이가 이렇게 키가 커가지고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네요. 자, 이것은 줄리아나예요. 줄리아나가 이제 또 분지를 하나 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얼굴이 두 개로 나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도 보면은 이제 얼굴이 조금씩 쪼개지는 게 보이시죠? 음. 그래서 줄리아나가 점점 얼굴이 늘어나고 있어요. 요거는 그때 제가 꼬집기 했던 아이예요. 그래서 현재 이런 모양이고요.
지금 아란타가 새 잎장이 만들어진 거 보이시나요? 네, 이쪽에는 다 기존의 잎이고요. 요게 이제 새로 이번에 만들어진 잎인 것 같아요. 굉장히 복숭아 색깔로 너무 상큼하니 이쁘죠? 음, 아란타 색깔 진짜 훌륭하네요. 너무 예쁩니다. 저의 아이브입니다. 아이브가 펄빈처럼 생겼다 그랬죠? 음, 이렇게 예쁘게 떼글떼글 자라나고 있어요. 이 아이브는 어, 제가 듣기로 이제 라울이 여름에 잘 물르고 죽잖아요. 근데 이, 어, 그래서 개발된 품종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브는 어, 라울처럼 예쁘긴 하지만 어, 여름철에 라울보다 훨씬 강하다 해서 품종이 개발된 아이로 어, 굉장히 기대하는 바가 크더라고요. 농장에서도. 음, 여러분도 아이브 품을 수 있으면 한번 품어보세요.
자, 오늘 예뻐 보이는 아이는요, 또 이 탑 레드예요. 이게 레드 탑이라고도 하고 탑 레드라고도 하는데요. 음, 지금 얼핏 보기에는 뭐 블루엘프가 약간 단을 많이 쌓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죠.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예온분에다가 요렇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모양인데요. 이 레드탑 같은 경우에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굉장히 건강세를 주고 있죠. 음, 그래서 굉장히 오늘따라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약간 균이 탔어요. 이 아가 아기 보이시죠?
그래서 옆에 다른, 어, 그, 다른 아이보다 여기가 이제 잎장이 조금 말랐었어요. 균이 탔었는데 지금 이렇게 생장점이 이렇게 살아나고 있는 거 보아하니 이제 건강세를 어, 조금 찾은 것 같아요. 자, 또 예뻐 보이는 다육이, 자, 레드콘입니다. 레드콘, 제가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이쁠 거라 했죠. 처음에 받았을 때 굉장히 풋사과처럼 푸릇푸릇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끝물, 끝장에 물이 살짝 들어오면서 봉숭아 물 살짝 들인 것처럼 이렇게 예쁜 모양이네요. 음, 저는 그때 마야다육인가 거기서 이제 오두로 그 실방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어, 이렇게. 자, 요렇게 예쁜 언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손에 쏙 들어오는데 어, 너무 이쁩니다. 그쵸? 크지 않지요? 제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음, 그래서 너무 예뻐 보여서 여러분 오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베르단디라는 아이 아세요? 베르단디? 이 아이가 바로 베르단디라는 아이입니다. 예전에 어, 삼십만 원, 육십만 원까지 갔던 아이래요. 근데 이제 우리 집에 와가지고도 굉장히 짱짱하게 잘 살아있어요. 만지면 진짜 돌덩어리 같이 굉장히 단단한 그런 아이고요. 오, 진짜예요. 이거는 완전 우리 그 탄력 강도 십입니다. 십. <laughs> 십 점 만점에 십. 어, 그리고 이렇게 잎장을 보면요, 켜켜이 굉장히 촘촘하게 돼 있고, 이 단단하고 이 그 뭐랄까요, 이 강렬한 어, 끈입장이 굉장히 멋지게 포스가 있죠. 그래서 여성스러운 아름다움도 주면서 강렬한 포스까지 있는 이 베르단디입니다. 어, 저는 가격을 한 육천 원에 품었던 것 같은데요. 예전에는 그거에 백 배 넘는 가격이었다 하니 어, 저도 어떻길래 그럴까 하는 마음에 금방 품어봤었답니다. 근데 굉장히 순둥하고요. 얘가 한 번도 까탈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어, 굉장히 예쁘고 여성스러운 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름에도 이런 색상을 유지할 정도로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모양이 예쁘다고 느껴지시면은 베르단디 기회가 있을 때 한번 품어보세요. 자, 오늘 이뻐 보이는 다육이 또 하나. 이거는요, 우리 길바금입니다. 요건 세종 다육에 가서 우리 보물찾기로 찾아낸 다육이에요. 그래서 길바금, 이 금줄이 어찌나 이쁘던지 그때 사장님께서 이거를 만 원에 주셨어요. 그래서 어, 너무 예쁜 금. 저는 이제 금에 사실은 관심은 없었어요. 근데 하도 사람들이 금다육이 금다육이 하길래 어, 마침 너무 예쁜 쉐입에 어, 길바금이 있어서 그때 한번 품었답니다. 어, 정말 이 금이 또렷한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굉장히 아끼면서 키우고 있어요. 올여름에 한 번도 제 속을 썩히지 않고 너무 예쁘게 있어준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길바금이었어요.
자, 예뻐 보이는 다육이, 야, 이거는 엄청 얼큰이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가 제가 쌍둥이 아마빌레 해가지고 쇼츠 영상에 올린 게 있어요. 굉장히 이쁘거든요. 제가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읍내 꽃분, 읍내 꽃분에 이렇게 심어진 아마빌레가 굉장히 이쁘죠. 자, 아마빌레가 하나 더 있는데 어, 거기에 마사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그거 못 보여드리겠어요. <laughs> 자, 이쁘죠. 음, 이렇게 얼큰이로 지금 하엽은 못 떼줬는데 이미 흐, 그 뭐지 활착은 다 끝낸 상태예요. 굉장히 이쁩니다. 뭐 얘도 속 안 썩이고 지금 아마빌레가 있던 그 자리가요, 굉장히 빛이 잘 들어옵니다. 생장등의 빛도 받고 햇볕도 들어오는 그 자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장점이 굉장히 토실토실하게 어, 짭뚱하게 다져지고 있는 중이랍니다. 예쁘죠? 자, 네. 자, 지금은 또 오늘 예뻐 보이는 다육이 하나는 곰마리아입니다. 자, 예쁘지요? 곰마리아. 어, 이게 분갈이 한 지가, 어, 어, 이제 얘도 이제 한 일 년 십 개월 만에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여름 들어가기 직전에 분갈이를 했거든요. 그래서 완벽하게 활착이랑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래 있던 그 제분에다가 같이 심겨줬습니다. 어우, 예쁘죠? 색깔도 이제 이쁘게 올라옵니다. 자, 빛 아래에서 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곰마리아입니다. 저는 작게 키우기를 바란다 했잖아요. 그래서 크게 키우지 않고 작은 분에서 짱짱하게 묵어지고 있는 중이랍니다. 자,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입니다. 아모르 파티. 어, 아모르 파티가, 어, 이게 이제 웃자라 가지고 제가 적심을 했는데, 어, 적심한 부분에서, 어, 뾰족뾰족 나왔던 그 가지들을 이렇게, 어, 꽂아놨어요. 어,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생장점 부분이 지금 또 살아나고 있죠. 이제 기온이 조금씩 낮아지면서 아이들이 생장 모드로도, 어, 성장 모드로 바뀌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어, 살짝 여름 동안 웃자란 모습은 있지만 이렇게 귀여운 모습으로 부엉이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아모르파티가 지금, 어, 끝입장이 빨갛게, 어, 제 눈으로는 조금 더 붉게 보였는데 화면으로는 덜 그러네요. 어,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이 붉은 빛이 조금 더 돌아서 여러분들한테 구경시켜 드리려고 보여드립니다. 네, 아모르파티. 어, 순하긴 하지만요, 빛을 굉장히 많이 요구를 하거든요. 빛이 없으면 굉장히 웃자라고 잎장이 넓어지면서 길쭉해지면서 못생겨집니다. 그래서 빛이 많은 분들, 어, 빛을 잘 줄 수 있는 분들이 키워보시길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요, 안젤리나입니다. 이 안젤리나 이렇게 빨개진 아이 보신 적 있나요? 요즘에 판매 채널에서 안젤리나 나오는데 핑크핑크 하더라고요. 어, 입장도 제 것이 훨씬 묵은 느낌이에요. 진짜 건드려도 어, 건드려지지 않을 정도의 느낌이죠. 굉장히 단단해 보이죠? 한번 만져볼게요. 어, 어, 약간 약간 만져지긴 하는데 단단한 느낌 맞아요. 물고픈 느낌은 없고요. 어, 이렇게 예쁜 꽃 모양, 굉장히 예쁜 쉐입으로 이렇게 예쁘게도 앉아 있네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안젤리나가 핑크색이 아닌 붉은색으로 물이 드나 봅니다. 저도 이제 일 년 차 됐어요. 작년에 들여와서 그러니까 너무 이쁘게 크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안젤리나 모습이 이런 모습으로 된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예쁜 복숭아빛이 이렇게 빨개집니다. 자두빛이 됐네요.
자, 요거는 뭔지 아세요? 너무 예쁘죠? 이거 인기 많았던, 제 영상 찍었을 때 인기 많았던 아이인데 시모야마 콜로라타예요. 얼마 전에 그 오복다육 사장님 그 판매 방송인가 봤는데 이 시모야마 콜로라타가 엄청 인기가 많아서 품절돼서 또 가져왔다 이런 말 들은 것 같아요. 어, 그런 것처럼 이렇게 예뻐집니다. 그 영상 속의 아이들은요, 조금 덜 묵은 아이들이었어요. 그래도 애기애기 하면서 굉장히 이뻤거든요. 근데 제 아이 보세요. 이렇게 이뻐집니다. 어, 제가 콜로라타 그 성공한 아이가 얼마 없는데 이 시모야마 콜로라타는 지금 한 번도 속썩임 없이, 진짜 얘는 한 번도 제 속을 썩여본 적이 없어요. 어, 그 정도로 굉장히 저한테는 아주 효자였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여기서 어, 물까지 뿌리면요, 진짜 새빨개지면서 너무 이쁘거든요. 여러분들 시모야마 콜로라타 꼭 꼭 키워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수연이 꼬집기 한 건 보실래요? 제가 이때 이 꼬집기 한 거요 하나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대신 그 밑에 밑에 아이가 나더라고요. 자, 어, 밑에 아이가 어디 갔지? 어, 있었는데 어디 갔지? <laughs> 자, 여기는 아이가 이렇게 머리가 세 개가 나옵니다. 자, 세 개가 보이나요? 하나, 둘, 세 개. 어, 그래서 다행히 선방했습니다. 그럼 총 사두는 되겠네요. 사두. <laughs> 사두. 그래서 프레수연이 저는 안 예쁜 줄 알았는데 진짜 꽃처럼 모아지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프레수연, 어, 다행히 이 아이는 병충해가 안 들었어요. 병이 안 들었는데, 어, 최근에 들어온 아이가 있었어요. 그때, 어, 어, 생존 박스에서 이제 여러 아이가 들어왔었는데 그때 들어온 수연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너무 아파요. 너무너무 아파요. 그래가지고, 어, 다행히도 저는 수연이를 한 번도 아프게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나는 수연이가 쉽던데 했는데 그 아이가 딱 아프더라고요. 제가 그 아이 아픈 걸 보고 이렇게 베란다 전체적으로 이제 살균제를 살포하다가 이 사단이 사실은 난 거거든요. 어, 너무 심하게 수연이 입장이 정말 꼬스라질 정도로 누가 보면은 어, 드라이 바람에 하루 종일 센 것처럼 다 꼬스러졌더라고요.
자, 여러분, 수연이 물 많이 주면서 키우는 아이예요. 이렇게 색깔도 지금 여름이지만 색깔이 이쁘게 나오죠? 점점 묵을수록 이렇게 아름다운 색깔이 나온답니다. 음, 여러분도 수연이, 프리엘 수연이 꼭 한번 키워보세요. 장미꽃처럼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이쁜 애들 좀 살펴봤는데요. 지금 눈앞에 있는 거는 초코젤리예요. 어, 제가 초보 때 젤리가 너무 사고 싶은데 다들 가격이 만만치가 않았어요. 젤리라는 말 들어갔으면 보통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구천 원, 만 원. 근데 얘는 쌍두에 칠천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젤리가 사고 싶다 해가지고 품었던 아이예요. 근데 처음에는 진짜 젤리 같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년이 된 지금 딱 젤리 젤리 하죠. 그래서 이름이 쪼꼬젤리인데 쪼꼬젤리 이름값을 한답니다. 자, 여러분, 후레쉬 젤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멋있습니다. 후레쉬 젤리. 요거는 담양 꽃빛 농장에서 가져온 아이예요. 제가 젤리 그때 한참 멜리오다스 유행할 때 어제 멜리오다스를 찾으러 다니면서 이제 까만 다육이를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멜리오다스 말고 후레쉬 젤리 이 아이를 추천을 해주셨답니다. 어, 진짜 이렇게 생장점이 까맣게 만지면 이게 어떤 느낌일까요? <laughs> 진짜 양갱 같죠? <laughs> 어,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후레쉬 젤리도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후레쉬 젤리 사진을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드릴게요. 오늘 예쁜 아이들 잘 감상하셨길 바랍니다. 또 다음번 예쁜 아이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